평안하시죠? 여러분 평안하시죠? 여러분 평안하시라고 늘 중보자예요. 중보기도. 우리가 중간선, 중간거리, 중간에 있어 늘. 하늘, 천지인. 천지인이죠. 우리가 인이에요. 중간에 낀 게 인이야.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늘 음, 중보기도 해야 되는 거예요. 일 번 기도예요. 기도를 왜 해야 되나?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의 지상 명령이에요. 그래서 기도하는 건데, 아, 꿀모닝 아침 맘마 시간이 우리 맘마요. 그래서 어, 이게 음, 인생이라는 게 한 가지가 아니야. 열두 때깔도 더 넘어요. 십이, 십이 지신 있죠. 그 하나하나가 아니야. 우리 모든 것이에요. 내 안에 그러니까 내가 잔내비 때야 육팔공팔 하나하나. 근데 실제 생일도 음력 삼월 구일이라고 하면 계속 그거를 생일 할 때 일 년에 네 번 생일이 찾아먹잖아. 그래갖고 <laughs> 근데 매일 생일이에요. 매순간 생일이에요. <laughs> 이제는 왜? 예수님 만났으니까. <laughs> 여러분도 꼭 예수님 만났어요. 우리 제일 좋은 친구는 예수님이에요. 오직 사랑, 오직 예수. 왜냐면 그분은 사랑 자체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그분처럼 사랑 자체가 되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예수님 만나, 안 만난 사람 있어요? 안 만난 분은 나한테 오세요. 다 말해줄 수 있어요. 예수님 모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. 통달쌤이에요. 옹달샘이에요. 이 생명수를 늘 쉬게 하리라 그랬거든. 하, 와서 좀 쉬고 묵상해지고 오늘은 묵상해지고 오늘 묵상. 말을 침묵해지면 침묵하면 들어요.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일 번으로 이 길을 들을 길을 맹글어줘야 되거든. 열어줘야 돼. 그리고 일상에 대하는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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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 법칙이 있어요. 오 분 토크야. 그래서 오 분. 삼 분은 듣고 이 분은 맞장구를 치고 일 분은 내가 음, 그 시기에 내가 듣고 뭐 했으면 나도 할 말이 있어요. 우리도 할 말이 있어요. 어, 어, 그거잖아요. Right, right now. 지금이에요. 지금 이 순간, 오늘 이 순간, 이 순간, 어, 시원쌤은 음, 밥을 먹을 거예요. <laughs> 밥 먹을 때라도 혼자 왜 <laughs> 원놈에 독고노 독고다이라, 응? 끼리끼리 우리끼리야 그냥 나누는 거예요. 그냥 이거를. 그래서 나 혼자 먹는 건 아니야. 음, 구스멜로 이건 세상에 없는, 우리 이미 세상에 없는 이, 저 시원심인데 이거 세상에 없는 이 김치거든. 그래서 이 김치는 바로 어저께 내가 담근 김, 김장김치예요. 김장을 했는데 이것도 우리 앞마당에 시골 대평집이 우리 제 오빠 집이 어, 비어있어서 폐가가 다 됐어. 그래서 내가 다 치우고 쓸고 닦고 대충 고쳐갖고 막 이제 도시에서 살다가 도시지가 원래 시골지요. 도시 가서 공부하고 이제 음, 양이야. 우리는 양이 막 지대 아니야. 원숭이요. <laughs> 원숭이, 원숭이가 그냥 저 한 바퀴 하고 온 거예요. 다 공부라 그래요. 근데 공부고 오늘 일 퍼센트, 일 퍼센트 리더십이죠. 노블리스 오블리지. 알겠죠? 우리입니다. 아니, 프리 킹덤이요. 모든 것이 프리. 원래 프리요. <laughs> 에덴 동산의 아담과 이브처럼. 아유, 너무 맛있는데. 그래서 내가 세 통이 나왔는데 우리 언니 한 통 주고 그 텃밭에 갖고 온 걸로 다 이거 자연산이에요. 그래서 무공해. 뭐 안 들어가. 그 자급자족이야 이제. 그래서 땅도 많거든. 거기 이제 땅을 하나 이제 맹글어서 이제는 노후는 이제 거기서 아마 지내게 되지 않을까. 그래가지고 집이 지금 거의 삼십 년이 다 됐기 때문에 음, 다 이제 새로 공동주택이에요. 우리 집이에요. 그래서 나 아들도 둘이지만 우리 맘마야. 음, 삥호와 대끼리가 고이실했어요. 음, 우리 영주쌤, 우리 언니 영주쌤, 진주인 영주쌤 원래 음, 배가 너무 맛있어요. 처음에 과일을 후식이 아니라.